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방이 아주 많은 빌라를 소개했는데요. 어, 그 빌라 조금 독특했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현관 입구 쪽에 있어서 세대 분리를 할 수 있고요. 제가 아마 제목을 어, 가족이지만 이웃 사촌처럼 뭐 남처럼 살 수 있는 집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집의 다른 타입입니다. 이번 타입은 방이 개수가 하나 줄었고요. 실면적은 한 세네 평 정도 더 줄었지만 위층에 있는 거실 사이즈와 방들 사이즈가 늘어나서 그런지 어, 두 집을 비교한다 그러면 이 방 다섯 개짜리 집이 훨씬 더 넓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운정역까지는 성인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어, 야당동 상지석동에서 가장 큰 빌라 타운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자주 언급해서 지금은 음, 인사영상에서 빼먹고 말을 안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파주 운정 신도시 인근에 있는 빌라들은 초중고등학교가 아, 다니기 편하진 않습니다. 이 철길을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어, 초등학교 경우는 스쿨버스라든지 그 학원 차량들이 아이들 등하교를 도와주고 있고요. 중고등학생들은 걸어가야 되는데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걸어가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시설은 야당역 쪽에 아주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요. 운정역 쪽에도 지금 한창 개발 중이라서 많은 편의시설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운정역 도보 거리에 있는 대단지 빌라의 외관 모습이고요. 외장 마감재를 벽돌로 붙였는데요. 그 프랜차이즈 유명한 커피숍 그 벽돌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할 수 있고 앞뒤로 주차하는 공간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공동 현관까지 계단 없이 갈 수가 있습니다. 자전거, 유아차, 킥보드 모두 편안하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면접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여기 무인 택배함이 있어서 택배도 받을 수가 있고요. 공동 현관부터 엘리베이터 탑승까지 계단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먼저 번에는 어, 아래층에 방 네 개짜리 타입을 소개했고, 오늘은 아래층에 방이 세 개 있는 타입을 소개하러 올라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십삼 인승 넓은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 오늘은 왼쪽 호실입니다. 방화문에 코맥스 제품 번호키 설치되어 있고, 이 호실은 위아래 층 합치면 방이 모두 다섯 개 타입입니다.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스무 평이고요. 아래층 실사용 면적이 삼십육 평, 다락층을 포함하면 실사용 면적이 어, 약 육십오 평 정도가 됩니다. 우리 입구 바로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도 있고요. 복층 빌라는 아무래도 삼, 사인 가족보다는 그 이상 구성원이 되는 가정에서 선택할 확률이 높은데요. 그래서 신발 수납장도 오른쪽, 왼쪽 모두 일곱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왼쪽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빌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삼연동 중문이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오른쪽, 왼쪽에 작은 방들이 있는데 먼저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이 정도가 나오는데 어, 이 방은 처음 설계할 때부터 이 옷 수납장이 없었나 봐요. 나중에 추가를 설치해서 이만큼이 돌출이 되었습니다. 수납장은 모두 네 칸이고요. 제가 이 면적은 실제로 사용하는 곳의 길이를 재서 면적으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모든 방에 각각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조금 더 반듯하고 더 넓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옷 수납장이 네 칸인데 처음 설계할 때부터 옷 수납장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돌출되지가 않았습니다. 온전히 이 직사각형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방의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맞은편에 아래층에 공용 화장실이고요. 여기도 비데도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안쪽에 샤워부스 문까지 설치된 욕실이고요. 어, 욕조는 안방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에 여기 수납장 문을 이렇게 달아서 뭐 청소기 정도 보관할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입니다. 여기가 많이 여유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여기를 뭐 팬트리룸이 주방 옆쪽에 있긴 하지만 여기는 우리는 선반, 아, 선반이 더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몇 단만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도를 따라 나오면 주방과 거실은 같은 동선에 있고요. 어, 먼저 소개한 집은 창이 오른쪽 왼쪽에 있었는데 여기는 이 전면에만 아주 큰 창이 있습니다. 거실에 실링팬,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 어, 이 동은 동간거리가 꽤 되죠. 그래서 덜 답답할 것 같고요.
거실 뒤쪽에 주방의 모습입니다. 이 아주 예쁜 등 아래는 식탁을 한 사 인용? 육 인용 정도는 이렇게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테이블 아래쪽에도 다 수납장이고요. 이 집은 상부장까지 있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넉넉한데 요 왼쪽 여기가 팬트리룸이 별도로 있어요. 그리고 주방은 동선이 가장 짧아서 선호하시는 디귿자 형태고요. 요 싱크볼 쪽에도 이 환기창이 사이즈가 꽤 있어요. 거실이랑은 마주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는 잘 될 것 같고요. 이 구 인덕션, 일 구 하이라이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 빈 공간은 식기세척기 자리인데요. 이거는 입주하기 전에 모든 가전제품은 넣어줍니다. 이쪽에 요즘 나오는 세대 냉장고도 기본 옵션이고요. 저 안쪽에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모두 기본 옵션입니다. 아, 이 광파오븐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어, 주방 옆쪽에 팬트리룸을 이렇게 만들어서 식료품 저장고 정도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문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세탁실 겸 보일러실 겸 작은 보조 주방이고요. 여기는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근데 위쪽에 환기 시설은 따로 없지만 앞쪽에 이렇게 큰 창문이 있습니다. 일 등급 대성 제품의 보일러네요. 그리고 안방이랑 작은 방들은 거리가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안방에는 창문이 양쪽으로 있고요. 여기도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 각각 있어요. 그리고 안방에 어, 비데도 기본이고요. 반신욕 정도 사이즈는 될 것 같아요. 겨울철 따뜻하게 목욕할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오른쪽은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거울 하나 설치해서 화장대로 사용하시고, 이 뒤쪽으로 어, 디귿자 형태로 옷 수납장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옷 걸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옷을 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래층 소개는 끝났고요. 어, 다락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복층 빌라 계단실이 협소한 집들이 꽤 많이 있는데 여기는 이 계단실이 단독주택 같습니다. 이 높이도 좋고요. 이 가로폭도 일 미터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손잡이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다락층으로 올라오면 오른쪽에 넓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거실, 정면에 이 층의 화장실, 그리고 왼쪽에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제가 방 여섯 개짜리 타입의 다락층은 이 방보다는 조금 작았어요. 근데 이 방은 한쪽 길이가 사 미터 오십 가까이 나왔던 걸로 기억나는데요. 이 방이 훨씬 더 넓어요. 그리고 층고는 지금 이 창가 쪽이 가장 낮아지는데, 여기는 제가 이렇게 손을 뻗어 올려야 되니까 일 미터 팔십 이상은 될 것 같고요. 여기도 한쪽 벽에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어, 이 다락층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면 훨씬 더 이쁠 텐데 아무래도 층고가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빌트인, 이 매립된 에어컨을 설치하면 그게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이렇게 낮아져요. 그래서 이 빌라의 이 다락층에는 대부분 벽걸이 에어컨을 이렇게 설치합니다. 온도 조절기는 다 각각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딱 이렇게 자투리 공간이 있어요. 처음에 집을 점검할 때는 아, 여기다가 냉장고를 세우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멘트를 해야지 생각했는데요. 아무리 찾아봐도 전기 콘센트가 없습니다. 조금 안 이쁘더라도 그 리드선 같은 거를 연장해서 여기 에어컨을 놓으면 될 것 같긴 한데, 거실 사이즈가 워낙 좋기 때문에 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 한 대를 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비데도 기본 옵션이고, 이 화장실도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앞쪽에 거울 보시면 층고가 이렇게 높고요. 그리고 앞 호실보다는 이 거실 사이즈도 더 넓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 거실에도 있고요. 인터폰 당연히 있어야겠죠. 이 구짜리 인덕션, 그리고 일 구짜리 싱크볼이 있고요. 이쪽에도 작은 창이 있고, 메인 거실 쪽에는 큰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아주 큰 창이 있고요. 여기도 왼쪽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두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 이 방은 거의 정사각형이에요. 여기도 환기 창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 베란다의 모습이고요.
딱 아담한 사이즈의 어, 작은 마당 정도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수도, 전기 모두 만들어 놨고요. 제가 먼저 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는데 지금 외부 옆집 베란다에서 여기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그 대형마트 이케아 가시면 가릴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천으로 된 것도 있고 뭐 플라스틱 제품, 나무로 된 제품들 혼자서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사다가 외부의 시선을 조금 피하시고, 또 이쪽 벽을 이용해서 어닝 같은 거 설치하거나 뭐 파고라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은 되니까 그런 거 놔두고 마당처럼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소개했던 어, 방 여섯 개짜리 빌라의 맞은편 호실, 방 다섯 개짜리 다른 구조를 소개했습니다. 어, 제가 복층 빌라들, 일반 빌라들은 영상에서 자주 소개는 못하지만 모든 그 매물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다른 매물들이 보고 싶으셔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복층 빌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